놓치면 후회할 주방용품 아이디어 상품 추천. 마늘 프레스 분쇄기를 사용해보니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아크릴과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뛰어나고 무게도 가벼워서 손에 쥐기 좋았어요. 크기가 적당해서 주방에서 사용하기에도 딱 알맞네요. 마늘이나 생강을 쉽게 으깨줄 수 있어서 요리할 때 시간 절약이 되었답니다. 깔끔하게 분쇄해주는 덕분에 요리에 풍미가 더해지는 느낌이에요. 주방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휴대용 오렌지 필러 스트리퍼는 정말 유용한 주방 도구입니다. 오렌지를 깎는 것이 이렇게 간편할 줄은 몰랐어요. 이 작은 장치 덕분에 주스 만들기가 훨씬 수월해졌답니다. 시트러스 과일을 손쉽게 벗길 수 있어서 시간 절약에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또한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기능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특히 자주 과일을 다루는 집에서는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주방에서 활용도가 높고 세척도 간편해서 더욱 마음에 들어요. 과일 요리가 즐거워지는 기분입니다. 주부 여러분, 주방 필수품인 조절 가능한 다기능 병 뚜껑 오프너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부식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인상적인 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손잡이로 잡는 느낌이 아주 편안하답니다. 그리고 깊은 홈이 있어 미끄러짐 없이 쉽게 뚜껑을 열 수 있어요. 영 점 오 센티미터에서 십일 점 이 센티미터까지 다양한 크기의 병 뚜껑에 맞춰 조절할 수 있는 점도 정말 유용하죠. 주방에서 힘들게 뚜껑을 열 필요 없이 이 오프너 하나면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아요. 요즘처럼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스마트한 도구를 찾으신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